이슈. 자, 여기서 중요한 게 이슈죠. 이슈가 뭘까요? 여기서 이슈가 뭘까요? 이슈를 따진다면, 모른다면 이슈가 뭐죠?
어,
The question present니까 the issue is whether this exercise long arm jurisdiction. 자, 이런 long arm 관할의 집행이라는 게, 자, 우리가 얘기했던 전통적인 개념을 배치되는 것이냐 아니냐라는 거죠. 우리가 얘기했던 이제 공정한 게임과 실체적인 정의의 개념에 반하는 것이냐 아니냐를 우리가 봐야 되는 거죠. 그게 제일 중요한 거죠. 우리가 이 Fair Play and Substantial Justice는 어디에 나와 있어요? 우리가 소송법 제14조 적법 절차 규정에 나와 있는 거죠. 우리가 배웠던 International Shoe에 그대로 나와 있습니다. 버거킹 좋아하세요?
예전에는 많이 먹었던 것 같은데 요즘에는 잘 안 먹는 것 같아요.
그래서 버거킹 지금 이 회사가 플로리다 이 회사거든요. 본사가 플로리다에 있고, 그리고 본사가 이제 마이애미에 있죠. 플로리다니까. 그리고 전 세계의 가장 큰 레스토랑을 운영하고 있는 회사 중에 하나죠. 50개 주에 3,000개가 있으니까, 야, 이거 관리하기도 힘드네요. 50, 그러니까 한 개 주에 60개 정도 되네. 그죠? 60개 정도, 60개 정도의 그 프랜차이즈가 쫙 깔려 있는 거죠. 그러니까 직원만 해도 3,000명 곱하기 3,000개 곱하기 10명만 돼도 3만 명 되네, 직원. 그러니까 뭐 엄청나게 이게 뭐 큰. 그 다음에 이제 푸에르토리코도 있고, 그 다음에 외국 같은 데도 8개 국가에 지금 나가 있는 그런 글로벌 브랜드의 버거킹.
여덟 개밖에 안, 더 있을 것 같은데, 여덟 개밖에 안 되네요.
1985년도니까.
아, 85. 죄송합니다.
지금이 더 많죠.
네.
많겠죠.
지금 브랜드 좀
주로 이제 그 버거킹이 이제 사업 방법은 이제 주로 프랜차이즈 운영을 통해서 이제 사업의 한 80%를 이제 하고 있고, 주로 이제 회사의 이제 방법이 이제 버거킹 시스템을 통해서 하는데, 주로 이제 이것이 바로 이제 포괄적인 식당 포메이션 한마디로 operating system이죠. The sale of uniform quality food, quality food 한마디로 이제 그죠? 버거킹이죠. Quality food 상품. The sale of uniform 뭔가 단결, 된, 그러니까 한마디로 단합 일체된 그런 거겠죠. 한마디로 이제 옷 유니폼도 이제 똑같은 거 입고 똑같이 전 세계적으로 통합된 그런 형태의 그런 운영 방식을 택하고 있는 거죠. 그래서 버거킹이 어떻게 됐어요? 프랜차이즈한테 라이선스 준 거죠. 자, 그게 뭐예요? 상표와 서비스 마크를 20년 동안 준 거죠. 상표는 뭐, 버거킹이라 할 수 있겠고, 서비스 마크는 뭐 그 이하의 브랜드가 할 수 있겠죠.
근데 그 상표는 그 10년마다 갱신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
그렇죠. 이거 상표권은 우리나라 그 IP 우리가 관련 있잖아요.
예.
특허법이라든지 실용신안, 상표, 뭐 인터넷 관련, 소프트웨어 관련 법이 따로 있는데, 상표는 보통 10년, 10년마다 하여튼 뭐,
근데 요즘에는 그 특허 등록을 안 하고 상표를 많이 한다더라고요. 왜냐면 특허는 나중에 이제 사후에 또 사라지는 건데 상표는 계속 10년마다 갱신을 하면 예, 올해 뭐 기업 입장에서는.
오래 쓸 수 있으니까. 근데 상표하고 특허는 틀리죠. 특허는 이 뭔가 이제 원천 기술이 포함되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한번 잘 이제 그 활용하게 되면 돈이 엄청나죠. 엄청난데 상표권은 뭐 그게 그렇게, 물론 이제 브랜드가 뭐 삼성이라든지 큰 회사가 쓰긴 쓴다 그러면 가치가 높지만 조그만 하고 뭐 거의 알려지지 않은 회사가 써봐야 의미가 없는 거죠. 팔아먹기 전에는. 그리고 이제 임대도 결국은 뭐예요? 표준화된 식당의 시설을 같은 조건으로 이제 항상 뭐 비슷하니까 어디 가든 똑같이 이제 버거킹도 똑같고, 그죠? 이렇게 돼 있죠. 거기에 프랜차이즈 소위 미시간 그 회사는 프랜차이즈죠. 얻는다. Variety proprietary information. Proprietary, 이거 뭐지? Proprietary? Proprietary. 우리가 보게 되면 evidence에도 나오고, 그 다음에 evidence 하나 나오고, 그 다음에 property도 하나 나오고, 뭐 더 나오는 게 이건 evidence 같은 예를 들어서 penal or 여기 proprietary interest라고 해요. Proprietary interest.
여기서 보면 버거킹 식당을 운영하기 위한 기준이라든지 스펙이라든지 절차라든지 방법에 관한 뭐뭐 정보, 그 뭐뭐 정보에 가로 열고 뭐뭐 정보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일반인이 접근하기 힘든 독자적인 고유의 정보들이죠. 고유의 정보. 나만이, 뭐냐면 프랜차이즈만 갖고 있는 정보죠. 그러니까 내가 소유자만 갖고 있는 정보죠. 그러니까 소유권적인 정보죠. 소유권적인 정보. 소유권적인 정보. Proprietary interest라는 건, 그죠? 이참에 잘 뜻을 헤아려서
지금 저는 처음 보는 것 같습니다. Proprietary 같은 경우.
처음 봤어요.
예.
그러면 시험에 한 두세 번 떨어지면 여기까지 올 거예요. 예? 결국은 오게 돼 있어. 왜냐하면 구석구석을 뒤지니까. 예? 처음은 대충 이제 그림만 보다가, 그죠? 겉모습만 보다가 조금씩 깊이 들어가는 거죠. 조금씩. 나중엔 그냥 샅샅이 뒤지는 거지. 그래서 또 뭐예요? 그들은 또 뭐예요? 뭐 이제 시장 동향 같은 것도 이제 조사하게 되면 본사에서 이제 받게 되겠죠. 그 다음에 광고도 이제 협조 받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식당 운영에 대한 또 훈련도 교육도 받을 거고, 그 다음에 이제 회계 문제, 그 다음에 비용 통제 문제, 그 다음에 재고 관리 문제, 이런 것도 다 이제 배워야 되겠죠. 배워서. 그리고 이제 뭐예요? 프랜차이즈로 하여금 주로 버거킹이 갖고 있는 그런 확립된 전국적인 평가, 그죠? 평판으로 기반으로 해서, 그러죠? 이미 검증된 절차로부터 이익을, 그죠? 이익을 얻는 거죠. 한마디로, 이런 표준화된 fare, 그죠? 주로 이제 표준화된 건 뭐, fair라는 주로 어디서 많이 쓰죠?
여기서 보니까 이미 다 이제 본사에서 다 이미 한 경험들이죠. 축적된 경험들. 그래서 이미 검증된 이런 절차죠. 한마디로 표준화된 금액이죠. 금액. fair니까 표준화된 이미 지불된, 그죠? 지불된 금액이죠. 금액에 대한 금액을 dispensing 뭐예요? Dispensing은 우리가 보통 뭐 조지하다, 처리하다, 처분하다 뭐 이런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뭐 그만한 돈을 주고, 그죠? 그만한 절차로부터 이익을 취한다는 그런 뜻이죠. 한마디로. 그래서 결국은 이러한 시스템 자체는 뭐예요? 결국 누구든지 한마디로 진입장벽이 낮은 거죠. 이미 다 완벽하게 표준화되어 있어가지고 일단 프랜차이즈 계약을 맺게 되면 누구든지 들어와서 진입장벽이 낮으니까 들어와서 아주 쉽게, 그죠? 관리하면서 우리가 사업을 할 수 있다. 그런 거죠. 그러니까 프랜차이즈죠. 할 수 있다. 자, 그 대신 뭘까요? 뭐 그냥 공짜, 세상 공짜 없어요. 그러한 진입장벽도 거의 없고 표준화된 여러 가지 기술을 제공하는 이 대신에, 자, 프랜차이즈는 뭐예요? 버거킹한테 처음으로 4만 불을, 자, fee를 한 4천여만 원 돈을 지불 먼저 해야 되고, 그죠? 한 번에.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로열티, monthly royalty, 그죠? 한마디로 월세에 해당되는 monthly royalty를 또 지불해야 되고, 그 다음에 광고비, 판매 촉진비, 그 다음에 렌트비, 그것도 렌트비도 결국 어떻게 돼요? 결국은 총 월, 총 매출의 일부분을 계산해서 또 지불해야 되고, 이게 만만치 않네. 아무나 하는 건 아니네. 그죠?
프랜차이즈 제가 하려고 알아봤는데 기본 40%를 떼가더라고요.
예. 아이고, 엄청나네.
그 본사에서 매출의 40%.
그래서,
매출 40%를 떼가는데 이제 많이 떼가는 데는 뭐 50%까지 떼가고요.
아이고.
네, 그 치킨집은 일단 거의 한 70% 80% 이상이 다 50% 이상 떼가더라고요. 치킨집은.
그럼 뭘 먹고 살죠?
그러니까 치킨값이 되게 비싼 거예요. <laughs> 보니까. 그래서 40에서 45%인데 근데 그게 식당 하려고 보니까 재료 손질이나 뭐 이런 걸 많이 해야 되잖아요. 근데 그런 걸 다 해가지고 냉장고에 넣어주더라고요. 네, 그래 그렇게 해서 이제 주인은 편한데 가격이 엄청 비싸고 이제 거기에다가 뭐 이제 뭐 저기 적혀 있는 것처럼 광고비나 뭐 이런 건 다 별도라 가지고 그렇게 하면 한 달에 매출의 한 20% 정도 남으면 많이 남는 거더라고요.
그렇지.
그러니까 임금하고 다 빼고 하면.
참, 박봉이네, 박봉이야. 아무나 못하겠네, 그죠? 그래서 이제 프란체 미시간 주민이 뭐 어떻게 됐어요? 뭐라고 했냐면, 플로리다죠? 플로리다 회사의 그 관련 규정, 한마디로 사실상 생각할 수 있는 모든 측면이죠. 그들이 운영에 관련된, 사실상 모두 관련된 생각할 수 있는 측면의 이 규정들을 준수할 것으로 이제 우리 한마디로, 약속을 한 거죠. 약속을 한 거죠. 프랜차이즈가. 그러니까 결국은, 이 표준화된 계약에 따라서 결국은 미시간에 있는 사람도 결국은 다 이제 한 거죠. 그리고 버거킹 결국 어떻게 됐어요? 결국 이러한 기준을 이제 부과하게 되고, 이런 기준이 아마 한마디로 통일적인 기준이겠죠. 그리고, 또 한마디로 엄격한 기준을 이제 행사한 거예요. 한마디로 어떤 확신에서부터, 자, uniformity, service, appearance, quality of product essential to the preservation of Burger King image, the benefit accruing therefrom to both franchise and franchisor. 이런 게 이제 한마디로 버거킹에 갖고 있는 이제 일치 단결된 브랜드 이미지죠. 그죠? 이 이미지지, 한마디로. 이렇게 해서 서비스도 단일화하고 모습, 복장이라든지 이런 것도, 그죠? 그 다음에 상품의 질이라는 것도 우리가 한마디로 버거킹의 이미지를 유지하기 위해서 하는 거고. 결국은 결론적으로 어떻게 돼요? 그렇게 유지함으로써 프랜차이즈와 franchisor가 동시에 이제 얻을 수 있는 이익이 있는 거죠. 그리고 버거킹이 결국은 이러한 시스템을 이제 전체적으로 운영하는 거죠. 두 개의 형태가 있는데 한마디로 이건 뭐 행정구조 같은 2D니까. Governing contract 보게 되면 어떻게 됐어요? 자, 이런 프랜차이즈 관계가 마이애미에서 일단은 기본적으로 이루어지고 있고, 그 다음에 플로리다 법률에 따라서